홍준표 지사의 역점 사업 가운데 하나가 기업 맞춤형 트랙 사업입니다. 지역 기업과 대학을 연결해서 지방대생들의 일자리를 만들어준다는 취지인데요. 잘 돼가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. 정영민, 윤주화 두 기자가 차례로 보도합니다.
창원대 전자공학부를 졸업한 남병석씨는 올해 1월 카이에 입사했습니다. 지역 대학 출신으로 입사 경쟁률이 200대 1이 넘는 기업체에 취업할 수 있었던 건 기업 트랙 협약 덕분. 트랙 1차 선발에 합격한 남씨는 3, 4학년 시절을 카이 취업에 올인했습니다. 토익과 학점 이수에 노력했고 4학년 2학기에는 카이에서 현장 실습을 한 끝에 최종 요건을 충족해 합격했습니다.
카이에서 요구했던 이제 그런 수준이 있었는데 그 부분을 제가 계속 만족을 못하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거의 여름 방학 동안은 친구들도 안 만나고.
기업 트랙은 경남도와 대학, 기업이 협약을 맺고 기업이 필요로 하는 인재를 대학이 맞춤형 교육을 한 뒤 취업시키는 제도입니다. 학생에겐 안정적인 일자리를 제공하고 회사는 신입사원을 큰 훈련 과정 없이 현장에 바로 투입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
회사에 대해서 직무라든지 회사 전반에 대해서 이해가 높기 때문에 채용 즉시 실무에 활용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.
2013년 전국에서 처음 사업을 시작한 경남도는 지금까지 도내 62개 기업과 20개 대학 간 협약을 통해 752명의 채용 약속을 받았습니다. 최근엔 특성화고와 항공업체를 연결하는 등 이른바 하이트랙으로 영역을 확대하며 트랙 인원을 1,000명까지 늘린다는 계획입니다. MBC 뉴스 정영민입니다.
경상남도의 기업 트랙 협약 가운데 가시적인 성과가 나타난 곳은 현재 카이 단 한 곳입니다. 카이도 채용을 약속한 인원 70명 중 37%인 26명만 채웠습니다. 입사 지원자들이 기업의 채용 기준에 미달됐기 때문입니다. 협약서에는 채용 인원이 명시돼 있지 않고 법적 구속력은 없다고 돼 있어 기업체가 반드시 따라야 할 의무사항도 아닙니다.
인력 소요 계획에 맞춰서 가는 거지 그거를 우리가 의무적으로 고용하게 돼 있는 건 아닐 거니까.
경기나 기업 내부 사정에 따라 고무줄 협약이 될 수 있는 겁니다.
협의해서 올해는 안 하는 걸로 했다는데 경남도하고 내년에 추가로 하는 거로.
홍 지사의 역점 사업이다 보니 기업 의지보다는 경남도의 강행에 끌려가는 곳도 있어 기업들은 속앓이를 하고 있습니다.
저희 같은 중견기업에서는 좀 어려울 수 있는 부분일 수 있거든요. 저희 회사에서 이걸 적극적으로 이렇게 한 건 아니었고요. 노회에서 좀 이렇게 내려온 상황이어가지고.
도는 지난해 협약을 맺은 468명과 올해 284명에 대한 성과가 각각 올해 말과 내년 말 나올 예정이라고 밝혔지만 몇 퍼센트가 실제 취업으로 이어질지는 미지수입니다.
트랙의 효과는 트랙 이제 실질적인 인원은 연말, 우리 이제 올 연말 내야 이렇게 나타나고.
기업 트랙 사업이 지방대생들의 일자리 창출 취지를 살리고 전시 행정에 그치지 않기 위해선 내실을 다지기 위한 보다 꼼꼼한 전략이 필요해 보입니다. MBC 뉴스 윤주화입니다.